시경 대아 생민지습 두 번째. 6. 공유. 독공유 비거 비강하사 내역 내강하여 내적 내창이언을 내과 후량을 우탁 운항하여 사집 용광하사 공시사장하며 강과 척양으로 원방계행하시니라. 두터우신 공유께서 편안히 거처하지 않으시며 작고 큰 밭 이랑을 다스려 노적을 쌓으며 창고를 채워 마른 밥과 양식을 싸기를 자루에 하고 전대하여 화목하게 하여 빛낼 것을 생각하시어 활과 화살을 이에 베풀며 방패와 창과 도끼와 큰 도끼로 이에 비로소 갈 길을 여시니라. 독공유 우서 사원하시니 기서 기번하며 기순 내선하여 이무영탄이로다. 척즉 재헌하시며 부강 재원하시니 하이주지요 유옥급여와 변봉 용도로다. 병봉 용도로다. 두터우신 공유께서 이 언덕을 보시니 이미 무리를 지었고 이미 번성하여 이미 편안하여 이에 두루 퍼져 있어 길이 탄식함이 없도다. 올라가면 산꼭대기에 있으시며 다시 내려와서는 언덕에 있으시니 무엇을 허리에 띠었는가 하면 옥과 옥돌과 장식한 칼집에 들어있는 칼이로다. 독공유 서피 백천하사 천피 부원하시고 내척 남강하사 내구 우경하시니 경사지하일세 우시 처처하며 우시 려려하며 우시 언언하며 우시 어어하시니라. 두터우신 공유께서 저 온갖 샘물에 가셔서 저 큰 언덕을 보시고 남쪽 산등성이에 오르시어 높은 언덕을 보시니 높은 언덕에 무리가 살만한 들이기에 집에 거처하며 나그네를 기숙하게 하며 말할 것을 말하며 논란할 것을 논란하시니라.
독공류 우경사이하시니 창창제제언을 비연비괴하니 기등내이로다. 내조 기조하여 집시 우뢰하며 작지 용포하니 식지 음지하며 군지 종지로다. 두터우신 공류께서 높은 언덕에 편안히 계시니 당당하고 단정하자 자리를 깔고 안석을 설치하게 하니 이미 자리에 올라 이에 의지하도다. 이에 뭇짐승 치는 곳에 나아가 돼지를 우리에서 잡으며 술을 떠내되 바가지를 사용하니 음식을 먹이고 술을 마시게 하며 임금이 되고 종주가 되셨도다. 독공류 기부 기장이언을 기경 내강하여 상기 음양하며 관기 류천하니 기군 삼단이로다. 탁기 습원하여 철전 위량하며 탁기 석양하니 빙거 윤황이로다. 두터우신 공류께서 토지가 넓고 길자 해 그림자를 살피고 산등성이에 올라가 음지와 양지를 살펴보니 흐르는 샘물을 음지와 양지를 살펴보며 흐르는 샘물을 관찰하니 군대가 세 부대로 배치되었도다. 습지와 언덕을 헤아려 밭을 경작하여 양식을 마련하며 석양을 헤아리니 빈 땅의 거함이 진실로 크도다. 독공류 우비 사관하사 섭이 위란하여 취려 취단하여 지기 내리하니 원중 원유하여 협기 황간하며 속이 과간하며 지려 내밀하여 예국지즉이로다. 두터우신 공류께서 빈 땅에 객사를 지으시어 위수를 건너면서 배로 가로질러 숫돌을 가져오고 쇠를 가져와 살 때가 정해졌으므로 들을 다스리니 무리가 많아지고 재물이 있게 되어 환관을 끼고 사는 사람도 있으며 과관을 향하여 사는 사람도 있으며 거주하는 무리가 이에 빽빽하여 예수 물 밖에까지 나아가도다.
7. 빗물을 떠서 형작. 형작 피 행료하여 읍피 주자라도 가히 분치로다. 계제 군자여 민지 부모로다. 멀리 저 길가의 빗물을 떠내어 저기에서 떠다가 여기에 붓더라도 밥과 술밥을 찔 수 있도다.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여 백성의 부모로다. 형작 피 행료하여 읍피 주자라도 가히 탁뢰로다. 계제 군자여 민지 유기로다. 멀리 저 길가의 빗물을 떠내어 저기에서 떠다가 여기에 붓더라도 술동이를 씻을 수 있도다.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여 백성의 돌아갈 바위로다. 형작 피 행료하여 읍피 주자라도 가히 탁계로다. 계제 군자여 민지 유기로다. 멀리 저 길가의 빗물을 떠내어 저기에서 떠다가 여기에 붓더라도 씻고 또 씻을 수 있도다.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여 백성들이 편안히 쉴 바로다. 8. 구불구불한 언덕 권아. 유권자의 표풍자남이로다. 계제군자 레유레가하여 이시기음이로다. 구불구불한 큰 언덕에 해오리 바람이 남쪽으로부터 불도다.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가 와서 놀며 와서 노래하여 소리를 베푸는도다. 반환이 유이며 우유의 휴이로다. 계제군자아 비임이 이성하여 사성공 추일이로다. 한가하게 그대가 놀며 한가하게 그대가 쉬도다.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여 그대로 하여금 명을 잘 맞춰서 선왕의 마침과 같도록 하리로다. 이 토우 판장하니 역공지 후이로다. 계제군자아 비이미 이성하여 백신이 주일이로다. 그대의 흙집이 크게 밝으니 또한 심히 두텁도다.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여 그대로 하여금 명을 잘 맞춰서 온갖 신들을 그대가 주장하게 하리로다.
이 수명 장이하니 불록이 강이로다. 계제군자야 비임이 이성하여 순하이 상일이로다. 그대가 천명을 받음이 장구하니 복록으로 그대가 편안하도다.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여, 그대로 하여금 명을 잘 맞춰서 순전한 복을 그대가 항상 누리게 하리로다. 유빙 유익하며 유효 유덕하여 이인 이익하면 계제군자를 사방 위칙하리라. 의지할 이도 있고 도울 이도 있으며 효도하는 이도 있고 덕을 지닌 이도 있어 인도하고 도우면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를 사방이 본보기를 삼으리라. 옹옹 앙앙하며 여규 여장하며 영문 영망이라 계제군자를 사방 위강하리라. 온화하고 엄숙하며 홀과 같고 반쪽 홀과 같으며 좋은 소문이 있고 좋은 명망이 있으므로 편안하고 즐거운 군자를 사방이 별이로 삼으리라. 봉황 우비하니 회회 기우라. 역집 원지로다. 애 왕다 길사하시니 유군자사라 미우 천자로다. 봉황이 나르니 퍼덕이는 그 날개라. 또한 그칠 때에 모였도다. 수두룩하게 왕에게 길한 선비가 많으니 군자가 부리는 바임으로 천자께 사랑을 받도다. 봉황 우비하니 회회 기우라. 역보 우천이로다. 에에 왕다 기린하시니 유군 자명이라. 미우 서인이로다. 봉황이 나르니 퍼덕이는 그 날개라. 또한 하늘에 이르도다. 수두룩하게 왕에게 길한 사람이 많으니 군자가 명하는 바임으로 서민들에게 순종하여 사랑을 받도다. 봉황명이니 우피 고강이로다. 오동생이니 우피 조양이로다. 봉봉처처하니 옹옹개개로다. 봉황이 우니 저 높은 산등성 위에서 울도다. 오동나무가 자라나니 저 아침 햇볕에서 자라도다. 무성하고 우거졌으니 조화롭게 울도다.
군자지거 기서차다하며 군자지마 기한차치로다. 시시부다라 유의수간이라. <clears throat> 군자의 수레가 이미 무리를 짓고 또 많으며 군자의 말이 이미 훈련되고 또 잘 달리는구나. 시를 바치기를 많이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임금을 이어 드디어 노래하는 것이라. 9. 백성의 수고 민로. 민역로지라 흘가 소강이니 해차 중국하여 이수사방이여다. 무종 괴수하여 이근 무량하며 시갈 구학이 참불 외명이라야 유원 능이하여 이정 아왕이리라. 백성이 또한 수고함으로 부디 조금 편안히 해야 하니 이 서울을 사랑하여 사방을 편안하게 할지어다. 무조건 따르는 사람을 내버려 두지 마라. 불량한 사람을 단속하며 치매하고 포악한 사람이 하늘의 밝음을 두려워하지 않음을 막아야 먼 일을 편안히 해주고 가까운 일을 순종시켜 우리 왕을 안정시키리라. 민역로지라 흘가 소유니 해차 중국하여 이위 민구어다. 무종 괴수하여 이근 헌노하며 시갈 구학하여 무비 민우라. 무기 이로하여 이위 왕휴어다. 백성이 또한 수고함으로 부디 조금 쉬게 해야 하니 이 서울을 사랑하여 백성이 모이도록 할지어다. 무조건 따르는 사람을 내버려 두지 마라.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을 단속하며 치매하고 포악한 사람을 막아서 백성으로 하여금 근심하지 않도록 하라. 너의 수고를 버리지 마라. 왕의 아름다움이 되게 할지어다. <clears throat> 민역로지라 흘가 소식이니 해차 경사하여 이수사국이여다. 무종 괴수하여 이근 망극하며 시갈 구악하여 무비 작특이요 경신 위의하여 이근 유덕하라.
백성이 또한 수고함으로 부디 조금 쉬게 해야 하니 이 서울을 사랑하여 사방의 나라들을 편안히 할지어다. 무조건 따르는 사람을 내버려 두지 마라. 나쁜 짓을 끝없이 하는 사람을 단속하며 침해하고 포악한 사람을 막아서 사특한 짓을 저지르지 말도록 하고 위의를 공경하고 삼가서 덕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할지어다. 민역 로지라 흘가 소개니 해차 중국하여 비민 우예하다. 무종 괴수하여 이근 추려하며 시갈 구학하여 무비정폐하라. 융수 소자나 이식 홍대하니라. 백성이 또한 수고함으로 부디 조금 쉬게 해야 하니 이 서울을 사랑하여 백성으로 하여금 근심을 버리도록 할지어다. 무조건 따르는 사람을 내버려 두지 마라. 추악한 사람을 단속하며 침해하고 포악한 사람을 막아 바른 도리로 하여금 무너지지 않도록 하라. 네가 비록 젊은이지마는 하는 일은 넓고 크도다. 민역 로지라 흘가 소안이니 해차 중국하여 국무유잔이어다. 무종 괴수하여 이근 경건하며 시갈 구학하여 무비정반하라. 왕욕 옥녀실세 시용대간하노라. 백성이 또한 수고함으로 부디 조금 편안히 해야 하니 이 서울을 사랑하여 나라가 쇠잔함이 없도록 할지어다. 무조건 따르는 사람을 내버려 두지 마라. 임금과 결탁한 사람을 단속하며 침해하고 포악한 사람을 막아 바른 도리를 뒤집지 말도록 하라. 왕이 너를 옥으로 만들려고 하시기에 이 때문에 크게 간하노라. 10. 하늘의 뒤집음 판 상제 판판이라 하민절단이언을 출화불연하며 위유불원하여 미성관관하며 불실어단하나니 유지미원이라 시용대간하노라.
상제가 떳떳한 도리를 뒤집음으로 아래 백성들이 다 병들었는데 말을 꺼냄이 이치에 맞지 아니하며 꾀를 냄이 원대하지 아니하여 성인이 없다고 하여 의지할 데가 없으며 정성에 충실히 아니하니 꾀를 냄이 원대하지 아니하므로 이 때문에 크게 간하노라. 천지 방란이시니 무연 헌헌이어다. 천지 방괴시니 무연 예예어다. 사지 집으면 민지 흠으며 사지 여기면 민지 막으리라. 하늘이 바야흐로 어지러움을 내리니 그렇게 기뻐하지 말지어다. 하늘이 바야흐로 움직이니 그렇게 느긋하게 말지어다. 말이 온화하면 백성들이 합할 것이며 말이 깊으면 백성들이 안정되리라. 아수 이사나 급이 동료로다. 아즉 이모하니 청아 효효하나다. 아언 유복이니 무리 위소하라. 선민 유언하되 순우 추요라 하니라. 내가 비록 일이 다르나 너와 더불어 동료로다. 내가 너에게 나아가 꾀하는데 내 말을 듣기를 건성으로 하도다. 내 말이 급한 일이니 웃지 말지어다. 선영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무꾼에게도 물으라고 하셨네. 천지 방학이시니 무연 학학이여다. 노부 관관이언을 소자 객객이로다. 비야 업모언을 이용 우학하나니 다장 혹혹하여 불가구약이리라. 하늘이 바야흐로 사납게 하시니 그렇게 농찌거리 하지 말지어다. 늙은이는 정성스럽게 말하는데 젊은이가 교만스럽다. 내 말이 노망한 것이 아닌데 너는 근심스러운 일을 농담으로 여기니 근심스러운 일이 많으면 장차 왕성하여 구원하고 약을 쓸 수 없으리라. 천지 방제시니 무위 과비하여 위의 졸미하며 선인 제시여다. 민지 방전희언을 즉 마가 감규하나니 상난 멸자라. 즉막해 아사로다.
하늘이 바야흐로 노여워하시니 큰 체하며 빌 붙어서 위가 다 희미하며 착한 사람이 아무 일도 못하게 하지 말지어다. 백성이 바야흐로 신음하고 있는데 우리를 감히 헤아리는 사람이 없나니 어지러움을 당하여 멸망함이 슬픈데도 도무지 우리 무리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구나. 천지유민이 여훈 여지하며 여장 여규하며 여취 여휴하니 휴무왈릭이라. 유민 공의하니라. 민지 다벽이니 무자 림벽이여다. 하늘이 백성을 열어주심이 질라팔과 같고 젖대와 같으며 반쪽 홀과 같고 홀과 같으며 취함과 같고 이끌어줌과 같으니 이끌어줌에 더할 것이 없으므로 백성을 열어줌이 심히 쉬우니라. 백성이 간사함이 많으니 스스로 간사함을 세우지 말지어다. 개인 유번이며 대사 유원이며 대방 유병이며 대종 유한이며 회덕 윤영이며 종자 유성이니 무비성계하여 무독사회하라. 큰 덕을 지닌 사람은 나라의 울타리이며 많은 무리는 나라의 담이며 강한 나라는 나라의 병풍이며 강한 결의는 나라의 줄기이며 덕으로 품어줌은 나라의 편안함이며 결의의 아들은 나라의 성이니 성으로 하여금 무너지지 않도록 하여 홀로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라. 경천 진호하여 무감회예하며 경천 지투하여 무감치구하다. 호천왈명하사 급이 출왕하시며 호천왈단하사 급이 유연하시나니라. 하늘의 노하심을 공경하여 감히 희롱하여 놀지 말며 하늘의 변하심을 공경하여 감히 말을 몰아 달리지 말지어다. 하늘이 밝으시어 내가 나가서 가는 데까지 비치시며 하늘이 밝으시어 내가 놀면서 방종한 데까지 비치시니라.